안녕하세요, 조씨게임 조씨입니다. 오늘 것은
짜리에서 덕순자 점스 레인보우 프렌즈 롤플레이.
2, 네, 2가 나왔다길래 그거를
네. 술잡 술잡.
네, 술잡으로 하겠습니다. 오랜만이죠, 술잡.
바로 가자.
시작을. 자, 안녕하세요.
사람 없는 서버로 가죠?
누구세요?
사람 없는 서버로 가죠?
왜 점프를 못하네요?
사람 없는 서버로 가죠?
왜 서브를 못해요?
사람 없는 서버로 가죠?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건 뭐예요? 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요?
그래도, 아, 그래요?
이거 먹는 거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laughs> 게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네, 이거요? 챕터.
자, 일단 이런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오, 뭐야?
이거 날라다니는. 나중에 꼭 해보세요. 네?
오,
네?
네.
일단 다른 서버 갑시다.
오, 오, 예쁜데요?
잠시만요. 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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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세요. 시프트. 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자, 다시 왔고요.
챕터 2를 누르세요.
일단은 챕터 2 눌렀고요. 자, 3명밖에 없거든요. 저밖에 없습니다.
그래, 챕터 2로 가면 다른 사람들 많지 않아?
괜찮습니다. 그냥 하도록 하죠. 이러다가 시간 다 지나요. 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O, E, N, E, S, F,
오늘은 술래잡기. 소리를 키웁시다, 로블록스.
뭔 소리예요?
왜 이래요?
좀 이상한데요.
일단은
네, 로블록스 소리 껐고요.
로블록스 소리 키워야지 재밌는데.
자, 누가 먼저 술래할 거예요?
제가 술래하겠습니다.
네, 그럼 전 도망치도록
자, 도와드릴게요. 여기 맵을 누르시면 여기에서 숨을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린 여기에서 할 거예요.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말고. 아니, 여기 맞고요. 아니, 잠시만요. 아니, X 누르세요.
아, 나.
뒤에 보세요. 근데 무슨 소리? 아, 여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야, 나 처음 보는 데야.
하늘이 해볼게요, 하늘이.
하늘이, 알겠습니다. 그 티라노 같은 애요.
하늘색, 하늘색.
근데 왜 박스가 없어요?
박스 없는데?
네? 근데 어떻게 이겨요? 네? 네?
몰라요. 아니, 이기는 거 없는데요? 무조건 지는 거예요. 술래잡기 이기는 거 봤어요?
아니요. 아니, 네.
들으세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아니, 점프를 왜 못해요? <laughs> 너무 귀여워. 근데 보지 마세요.
10, 아니, 그만. 9, 8, 7. 여러분들, 저 보세요.
아니, 보지 말라고.
아니, 님 보세요.
네.
저 이렇게 따라옵니다.
뭐야? 네?
여러분, 뛸 겁니다.
누구세요?
다 뛸 겁니다.
아, 뭐, 벌써 오셨어요. 아, 기다리세요.
네. 10, 9, 8, 안 봅니다. 7, 6, 5, 4, 3, 2, 1, 0, 땡. 예, 바로 가자, 예.
자, 도망쳐야 되거든요. <laughs> 진짜 무서워요, 저. 와, 옆에서 소리가 탕탕탕탕 소리가 겁나 많이 나. 일단 저 엄청 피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숨는 거 없습니다.
네.
소리 너무 크다.
아니, 왜 자꾸 뚜릉뚜릉 이 소리는 왜 나오는 거예요, 대체?
딸 같은 숨는
잘해야 되는데.
거 없습니다. 도망쳐요. 뭔 소리예요? 움직이고 있다는 소리 있는데? 알 것 같은데, 움직이고 있다는 소리.
자, 일단 도망칠 거고요.
이게 소리가.
아니, 좀! 조용히 좀 해봐. 자, 저 계속 피하고 있거든요. 아이, 좀! 에헤이. 아니, 뭐, 피할 데가 없어.
근데 피해야죠.
아, 근데 공포스러워, 저 소리가. 안 돼! 이거 어떻게 이겨요?
보세요, 보세요. 가만히 있어보세요. 내려와 보세요. 근데 그거 아세요? 괴물들은 사다리 못한다는 거? 자, 이제 보세요.
네, 여기서 보겠습니다.
죽이는 겁니다.
아!
죽이는 거죠.
도망쳐!
먹는 거예요.
와우, 정말 무서운, 뭔가, 그거 같지 않아요? 지뢰. 입이 지뢰 같아요. 자, 그럼 저가 이번엔. 아, 근데 나 소리 왜 이래? 오이씨, 나 먹었다. 나 일단 죽겠습니다. 자, 이번엔 저가 할 차례죠.
알겠습니다.
근데 레인보우 프렌즈, 아니, 스포 안 하겠습니다. 뭔가 여기 있다는 건 얘네들이 착하게 된다는 건가?
전 이 파란색으로 피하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아, 그럼 좀 더 어려운데.
예. 한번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뜁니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밟을게요.
알겠습니다. 자, 저는 뭐 할 거냐면,
빨리 도망가야지.
일단은 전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이러면서, 공포가 이건가? 네, 이거 아닌데.
도망갈게.
오케이, 저 날아다니면서 다 쫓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디 있을까? 찾으러 간다. <laughs> 아까 전에 그 맵인가요?
네.
됐습니다. 자, 찾으러 가겠습니다. 자, 저 어딘지 다 알거든요. 제가 좀 피해본 적이 있어가지고.
어차피 모르잖아요.
뭐야, 문이 좀 이상해. 여기 어디야 또? 아니, 왜 이렇게 맵이 넓어졌어? 이기기가 어렵겠네요. 레인보우 프렌즈 2 하신 분들 힘내세요. 어려워 보이네. 어? 미로 찾기다. 어? 차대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가자.
할 수 있는데? 그냥. 할 수 있어.
아, 그래.
아니야, 할 수 있어. 키가 작은 사람. <clears throat> 걔는 날아다니면서 죽입니다.
날아다녔어요. 근데 왜 나 그거 없어졌냐? 공격하는 거.
여기, 그렇네.
없어졌어요. 왜 그럴까요? 자유다.
아, 근데 왜 이렇게 무섭냐?
아, 몰라요. 어, 저기다.
<laughs> 안 돼!
잡았다.
이렇게 갑자기 잡을 수는 몰랐다.
<laughs>
뭐야, 잡았다. 아, 깜이네. 이제 레인보우 프렌즈 진짜 2 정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죽으시오. 진짜 끝낸다고요? 이러면서?
아니, 진짜 2 정식으로 돌아온다고요.
아, 뭔 소리예요? 아닙니다. 아니, 다음 동영상 딸 거고요.
오케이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러면 한 판씩 더 하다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시간이 좀, 네, 빨리 갔어요.
네.
죽으세요. 죽으시오. 네, 저도 죽겠습니다.
저는 이번엔
저는 그 과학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자.
알겠습니다. 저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머리 길죠? 전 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로. 보이시죠? 호호호. 네, 갈게요. 자, 일단 도망치겠습니다. 10초 세주시죠?
10, 9, 8, 7, 6, 5, 4, 3, 1, 0, 땡!
잠깐만요. 그렇게 바로 하면 어떡해.
소리 들어보세요.
어떡하라.
제가 소리 키워드릴게요.
네. 와, 역시 무섭다.
들렸어?
뭔 소리, 아, 그 소리, 공포의 소리인데.
겁나다.
자, 보이거든요?
응.
와, 저렇게 생겼어.
잘 들렸어.
잠깐만. <laughs> 살려줘! 아, 진짜 무서워.
들린다고?
이제 안 보인다.
지금 너무 무섭거든요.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 살려주세요. 저 진짜 무서워요. 저 소리 너무 무섭다고요. 아! 살려주세요. 제발요. 안 돼! 막힌 길이야! 아, 잠깐만. 막힌 길이야. 어떡해. 겁나 무섭다고요. 이제 나 도망쳐!
누가 할아버지였어?
비켜! 그림 피해야 돼! 그림 피해야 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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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빨리, 빨리! 오케이!
<laughs> 발 옷을 죽술하나.
어이씨, 겁나 무섭네. 아, 잠깐만. 뭐야. 아니, 언제 온 거야? 일단 도망쳐. 아! 바로 앞에 있어! 아! 아! 막힌 길이야! 잠깐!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보기 마!
야, 거기 길 못 가는데?
나 진짜 무섭다고요.
나 사다리 못한다 했지. 나 너무 키 아파.
아니, 얘 뭐야. 도망치도록.
할아버지였구나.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저기
아! 아!
아이, 또 타.
나 노란색이랑 같이 탔어요.
거기 둘이 있다. 그림 두 마리인데. 어디 가려나.
참 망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먹었다.
안 돼! 도망쳐! 아니야! 안 죽었어! 안 죽일 거야! 아! 잠깐만! 나 진짜 무서워! 나 진짜 무서워! 아! 아! 진짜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아, 왜 이렇게 사투리 걷는 건데? 살려줘. 살려주세요. 아, 막힌 길 같아. 오케이! 살았다! 아! 아! 무섭다며! 안 돼! 사다리 못한다면서요.
그거는 아까 전에 그 블루만요.
미치겠네. 예. 자, 그럼 저 죽겠습니다.
캐.
당신은 죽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저는 어떤 걸 할 거냐면 아시죠?
저 쉽게 끝났어요.
전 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요?
얘요.
아, 그린이요?
얘요.
어떠요?
얘요.
네?
장난이에요. 전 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무섭잖아. 저는 이 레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레드 같은 팀을 죽인다.
자, 한번 해볼게요. 10초 세세요.
네, 10, 9, 8, 7, 6, 5, 4, 3, 2, 1, 0, 땡. 갑니다. 찾으러 간다.
저는
어디 갔나?
없나?
찾으러 간다. 진짜 어디 간지 모르겠는데요.
어디 없어요?
아, 그린이었어. 아, 짜증나. 어딘지 이거 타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간다! 어디 있을까? 뭐야, 안 보여. 저 있다! 오케이. 예. 못 찾을 것 같아. 잠깐만, 점프를 못해. 아, 찾았는데. 어디인지 찾았는데. 오케이, 또 있다. 예, 예. <laughs> 벌써 찾았다!
이 정도면 숨은 걸로.
어딨어?
이 정도면 숨었잖아요.
이거예요? 안녕하세요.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봐줘야 돼. 아이, 눈치 빠르네.
괜찮은 거죠.
알겠어요. 이거 한 바퀴 탈게요. 이건 인정하시죠? 안 돼! 보여! 보인다고! 안 돼! 저걸 못 잡아! 저걸 못 잡냐고! 다시 찾으러 가겠습니다. 어딨나? 다시 찾으면 되지로. 오히려 좋아. 두 번 죽은 거야. 어디 있노? 어디 있노? 내가 어차피 찾을 거야. 어디 있노? 아이, 나 계단도 못하냐? 어디 있노? 어디 있노?
씨,
어딨어? 어디 있노?
그걸 와? 청순. 청순.
어?
보세요. 아까 나 봤는데.
난 못 봤어.
응?
그게 문제야.
어, 뭐야? 다른 오렌지였어.
어?
저기 있잖아.
저기 있다!
아니, 아까가 다른 오렌지. 아, 뛰어온 거 없어, 솔직히.
나 안 뛰었어! 나 안 뛰었다고! 아이씨!
아이.
막힌 길이!
아, 누가 아니, 아니, 아니.
잡았다! 아니, 이건 잡은 거잖아. 잡았다. 이건 솔직히 잡은 거야. 야, 좀 잡아!
무빙.
<laughs> 뭔 무빙 같은 소리야. 이건 잡은 거잖아.
안 잡았어.
아니, 이거 잡은 거라고.
안 잡았다고.
이건 잡은 거라고. 내가 앞이잖아. 아, 빨리 와! 아, 잡았다고요?
알았어, 잡았다고 해줄게.
자, 아니, 잡았다고 해줄게가 뭐야, 잡은 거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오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덕숙TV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아니, 제발 누르지 마세요. 제 채널 그만했어요.
네, 덕숙TV 채널 더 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 싫다면 싫어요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laughs> 다음에 더 재밌고 뭐야 이거. 재밌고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좀 하겠습니다. 그러면 족발.
격바!